일화 무대가 되는 공간. 창밖으로 뻗은 고속도로 소음이 창유리를 타고 사무실 안으로 스민다. 복도는 말없이 사람을 분류하고 회의실은 조명 하나로 위계를 나눈다. 누구의 책상은 창가에 있고 누구의 책상은 복도 쪽으로 밀려있다. 벽에 붙은 이름표, 명패의 유무, 의자의 높낮이까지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 알고 있는 질서가 있다. 복도에서 마주친 이에게 인사를 할 것인지 아니면 못 본 척할 것인지 판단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채 일 초도 되지 않는다. 사람은 말보다 공간을 먼저 읽는다. 같은 층에 있어도 어떤 자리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어떤 자리는 언제나 먼 거리로 남는다. 회의실 한가운데 놓인 길고 차가운 테이블은 그 자체로 통제와 분할의 상징이다. 에르빈 고프먼은 사회를 연극으로 보았다. 사무실은 그 무대 중에서도 가장 무대다웠고 사람들은 각자 배역을 따라 움직인다. 말은 그 배역을 강조하거나 감추는 장치에 불과하다. 진짜 위계는 장면이 만든다. 문이 열리는 방향, 앉는 순서, 벽의 질감, 사무실 공기의 무게까지 모든 것이 권력이다. 그러니까 풍경이 말하고 있었다. 말보다 먼저.